자, 그리고 이제 이 이항계수에서는 수능을 바라보는 마음하고 내신을 바라보는 마음하고 많이 다르거든요. 내신은 좀 더 상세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이항계수의 성질 요거 말고도 되게 많은 걸 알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는 나중에 여기 그 완성형 문제 있죠? 가나다 채우는 문제에서 많이 나오게 되는 성질이니까 그거 따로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볼까요? 자, 봐봐. 자, 여기서 x제곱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두 개, 이거 0개. 그죠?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2C 0이라고 쓰셔야 되죠? 뒤에까지 써줄까요? x제곱 x분의 1에 0제곱 이렇게 더하기. 자, 여기서 x제곱 나오려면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 뭐야? 왜? 이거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그렇지. 없죠. 나올 수가 없어요. 3개 0개도 안 되고 2개 1개도 안 돼요. 2개 1개 하면 x가 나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3개 1개. 그럼 뭐라고 써야 돼? 4C 3에 x의 세제곱에 x분의 1에 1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제곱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것도 안 나와요. 그럼 이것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6C 4 하면 되죠? 4개, 2개 하면 2개 곱해주면 제곱이 나오니까 6C 4만 계산하면 되죠. 뭐. 2C0 막상 계산하려고 했더니 C가 엄청 많을 것 같았는데 이런 형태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3개니까 그냥 각각 계산하면 되죠. 2C0은 1이고요. 4C3은 4고요. 6C4는 얼마입니까? 6C2니까 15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얼마? 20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사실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게 되게 많을 수도 있고 되게 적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은 좀 감안해 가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찬가지로 62번은 이항계수 문제 중에서도 그나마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자, 여기, 자, 요 이항정리는 아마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하기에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확률 들어갈 건데, 확률은 지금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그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을 어느 정도 잘 하셔야지만 확률 계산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앞부분에 했던 중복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순열, 원순열 이런 부분 문제들을 좀 다시 한번 정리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숙제 여기 다 풀어오시면 돼요. 얼마 안 돼요. 네.